자, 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음, 일단 어제 그 홍주희님 만나가지고 음, 저희 통계 같은 거 거기 네이버 키워드 검색 들어가서 그 키워드 검색해서 상품 검색수, 그 다음 키워드 검색수, 그리고 거기에 따른 그 키워드에 따른 상품 현재 판매 수량 같은 거 비교하면서 어, 비율 확인해서 상품 올리는 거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만나서는 특별한 건 없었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막 했는데 생각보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기더라고요. 뭐 예상은 했었지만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자, 막 해봤습니다. 근데 와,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 어저께 사실 어, 상품을 하나 올렸어요. 근데 이 상품은 사실 어떤 판매라기보다는 그냥 연습 삼아서 올려본 거예요. 왜냐면은 이 그 연료 절감기 상품인데 이게 사실 비용도 비싸고 사실 누가 살까라는 생각을 사실 저는 해요. 사실 그 가격이라든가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는 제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냥 혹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눈에 보이니까. 왜냐면 사실 제가 어저께 이 육십사만 원짜리 연료 절감기 사실 좋다는 건 알지만 이걸 올리면서 내용을 너무 모르다 보니까 다른 것들 키워드 검색하면 다른 잘 파는 제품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걸 보다 보니까 다른 거는 가격도 저렴하고 어, 뭐 그게 다른 것들은 이게 약간 반영구적인지 이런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제 말은 이제 내용 같은 걸 보다 보니까 어? 왜냐면 사실 제가 올렸던 것도 읽어보긴 했지만 그건 사실 올리는 데 집중했고 그걸 보면서 다른 상품들이 어떤 특징이 있나 보다 보니까 뭐 다른 걸 더 많이 검색을 해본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어 그럼 여기에 따라 비교해서 여기 어떤 특징이지? 그러니까 다시 약간 원래대로 돌아가는 느낌? 왜냐면 그 신사임당님이 그때 말했던 게 사실 어떤 제품인지 이런 거 뭐 굳이 알 필요 없다, 난 모른다, 그냥 통계만 보고서 올린다 막 그렇게 말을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복잡해갖고 이런 걸 적어봤었어요. 아, 그때 거기 창업 따먹었지 그분도 사실 관심 분야, 약간 운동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쪽 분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냥 키워드를 검색해도 그래도 자기가 이제 관심이 있거나 하는 부분을 먼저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말 모르는 상품 같은 경우는 좀 익숙해지고 해야 되는 느낌? 왜냐면 이제 익숙해지고 이제 내가 키워드 찾고 이런 거에 익숙해지고 올리는 것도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제 구매도 들어오고 하다 보면은 다른 것들은 그때부터 이제 좀 시간적인 여유? 그러니까 마음적인 여유 같은 게 어, 생기는 것 같아요. 경제적인 게 아니라 어, 그 물건 올리는 거는 그냥 약간 반복적으로 해놓고 새로운 거 찾을 때 해놓고 그 하나하나 상품에 대해서 이제 찾아보는 거죠. 시간을 가지고. 제가 사실 어저께 와가지고 이 상품 올리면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어, 제가 이제 이런 거 이제 방송을 <laughs> 처음 하다 보니까 막 그냥 혼자 생각할 땐 생각이 막 잘 나는데 막상 이게 카메라 보고 하려다 보면은 좀 복잡해요. 그래서 아까 전에도 뭐 적었던 거 보고 그랬는데 그냥 말하다 보면은 좀 익숙해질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누가 볼 거라는 생각을 이걸 잘 못 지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 얘기한다는 생각? 근데 하나 계속 생각하는 거는 이거예요. 그래서 짧게 얘기해야 된다는 생각들을 하는데 처음에는 그걸 못 지킬 것 같습니다. 음. 자, 일단은 제가 어저께 상품 올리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게 뭐냐면은 아, 다양한 거였어요. 뭐 이미지 같은 것도 그냥 받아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찾아야 되고, 이미지를 가서 다운을 받으려고 하니까 다운이 되는 게 있고 다운이 바로 안 되는 게 있어갖고 이거를 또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물어보고 저거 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상품 같은 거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상품 정보고시 뭐 상품 사이즈 아니면은 키워드에 맞게 하려다 보니까 뭐 다양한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 신사임당님이 말할 때 되게 쉬워 보였는데 막상 하니까 뭐냐, 저는 해봤음에도 불구하고 네이버 스토어 쪽에서 많이 안 해봤지만 그래서 비슷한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왜 복잡했냐면은 신사임당님이 말했던 그 기준에 맞춰갖고 뭔가 완벽하게 잘해야지 하나라도 라는 생각으로 모든 걸 한 번에 잘하겠다는 생각 가지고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이게 복잡해졌어요, 더. 그러니까 신사임당님이 처음에 아니 이런 얘기 했었던 것 같아요. 뭐 똑똑한 사람들은 사실 행동을 잘 못한다. 왜냐면은 자꾸자꾸 변경사항, 아 이거는 하려고 했는데 어 해보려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생각나서 바로바로 피드백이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실행하기 전에 생각으로 먼저 뭔가를 진행했어. 이런 느낌? 어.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거 신사임당님 거 보면서 어 되겠다, 어 괜찮겠는데, 어 할 수 있어, 긍정적이었다가 어저께 막상 해보니까 복잡하고 귀찮고 뭐 이런 부분들. 사실 그 키워드 찾으면서 그 상품수랑 비교하면서 그 엑셀 파일에 놓고 하는 거 이거 엄청 힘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돈이 없으면 그렇게라도 해야지, 맞죠? 하다가 그걸로 뭐 돈이 들어오고 하다 보면은 프로그램을 사서 사용해서 내 시간을 줄이든 아니면 사람을 쌓아갖고서 하든 어쨌든 그거는 어쨌든 돈이 들어왔을 때 얘기예요. 일반적으로 시작하는 분들은 그렇잖아요. 저도 사실 컴퓨터가 별로 안 좋은데 뭐 영상 편집도 마찬가지지만 물건 올리는 것도 예를 들어서 이미 같은 거 자르거나 하는 것도 어, 내 컴퓨터가 좀 더 좋았으면 좀 빠를 텐데 뭐 이런 생각 누가 못해요. 그런데 그런 거죠. 없으니까 지금 현재 있는 내 상황을 가지고 살 때 내 가장 당-, 장점은 뭐냐면은 시간이고 반복이고 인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서 그래도 신사임당님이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는 키워드라든가 어떤 통계 관련된 부분을 말해주잖아요. 그럼 내가 그걸 가지고서 내가 뛸 수 있는 거는 인내와 내가 갖고 있는 시간을 가지고서 투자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뭐, 뭐 지금 긍정적으로 갑자기 또 변했는데, 근데 사실은 어저께 한 새벽 두 시까지 막 하면서 올리면서도 사실 막 작성해 놓은 게 많아요. 아, 하면서 애로사항들 아니면은 사실 이런 부분들을 이런 거죠. 아, 이게 우리가 정확하게 그 뭐지? 그 뭐였더라? 어, 그거 연료 절감기, 그거 이제 사실 그 홍주인이 삼촌이 하는 건데 그거를 사실 판매는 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에이에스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내용도 모르는데 상담 관련된다든가 아니면은 물건을 이게 택배 발송이 되는 건지 아닌지 뭐 다양한 것들이 사실 많아요. 제가 하다 보니까 옛날에 제가 쇼핑몰 했던 거 생각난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다 작성을 해놨어요. 왜냐? 일단 어저께 올린 거는 누가 구매를 할 거란 생각을 한 게 아니고 한번 해보자. 왜냐? 안 해보고 그냥 영상만 듣고 내가 옛날 기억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냥 쉬울 거라고 그냥 해보면은 뭐 처음에 어렵겠지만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부딪혀 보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그냥 영상만 보고 시작하다 보면은 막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해서 그만둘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한 번에 뭔가를 다 해야 되지가 아니라 그냥 하나씩 하나씩 그냥 올려보면서 익숙해지고, 아, 이런 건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를 정말 몸으로 다시 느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이라고 생각하고 해야지 내가 옛날에 뭔가를 알았다고 생각해서 아, 난 할 수 있어라고 한 번에 더 많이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니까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시까지 하고 자고 나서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려고 했는데 어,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아, 이것도 확인해봐 이런 거, 저런 생각이 되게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많은 게 또 탈인 것 같아요, 행동하는데. 그래서 생각난 거 그냥 바로바로 적고 그냥 바로바로 해봐야지. 대신 좀 적게 적게. 왜냐면 제가 과부하가 걸리면은 뭐 사실 해놓은 것도 없는데 머리 생각하는 걸로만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없이 할 거 적어놓고 그것만 좀, 좀 해갖고 하루하루. 하지만 영상을 바로바로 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냥 결과가 나오고 나서 올리는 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사실 이거 저도 부담되는 게 뭐냐면은 막상 하기로 해놓고 하는데 이런 걱정이 있는 거야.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이거 뭐 안 되면 말지 이라는 생각도 뭐 하기도 해요. 근데 어쨌든 결과 나오겠죠. 되든 안 되든. 그래서 일단 진행을 하려고 이렇게 했고요. 이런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아까부터 말하고 싶었던 거네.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그 어떤 지리 선생님이 있었는데 이분이 말 안 듣거나 뭐 걸린 애들 있으면 나와가지고 엎드려 뻗쳐를 이렇게 이 팔목으로 엎드리게 했거든요. 근데 어릴 때 그걸 보면서 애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거 보고 왜 저걸 못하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게 이렇게 해서 엎드리는 거를 어, 아무런 감각 없이 그냥 엎드리는 것처럼 했었거든요. 음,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게 이십 년 정도 됐거든요. 이십 년도 넘었구나. 근데 최근에 운동을 하면서 한번 이렇게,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깍지도 아니고 이 어쨌든 팔목, 아니 손목으로 엎드려, 엎드리는 자세를 해봤었는데 이게 되게 아파요. 못하겠더라고요. 일 초, 이 초 같은, 이 초 정도 하고 어, 너무 힘들어서 못 버텼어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옛날에 내가 그걸 어떻게 했지? 옛날에? 옛날에는 그걸 보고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뭐 그냥 해보면 되고 막 해서 아무렇지도 않은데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아, 내가 나이가 먹고 내 몸이 안 따라주고 뭔가 사, 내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안 되는 상황을 보면서 좀 이런 걸 느낀 것 같아요. 내가 옛날에 쇼핑몰을 해보고 많이 올려보고 하다 보니까 그 생각만 있는 거예요. 시간이 흘렀거나 변했거나 내 기억력 같은 거에 대한 내 생각만으로 모든 게 그때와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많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그냥 흰 도화지라고 생각하고 하나씩 부딪히면서 해봐야 된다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니, 지금도 스트레스도 받고 지금 다시 얘기를 하면서 어저께 말했던 좀 천천히 말하고 싶다는 이게 또 깨졌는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막상 얘기만 듣고 생각만으로 했던 걸 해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뭔가 나 혼자 하는 것 같고 내가 뭔가 다시 다 해야 되는 것 같고 이래갖고 스트레스가 많이 받아요. 내 시간 뺏기는 것 같고, 난 별로 시간 뺏기는 게 싫어서 사실 쇼핑몰을 접었었던 사람인데 다시, 예, 사실 저의 목적성은 이걸 반복하면서, 그러니까 그 신사임당님은 이미 본인이 지금 뭔가를 해나가고 있고 수익이 있다 보니까 친구를 그렇게 만드는 과정에서 자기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과정이었지만, 저는 그 전수해주는 과정을 일 대일로 듣는 게 아니라 그 영상만 봤고 그거를 보면서 중간중간 과정이 사실은 없잖아요. 이분도. 저도 아마 막 다 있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다 하고 나서 나중에 정리를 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편하지, 지금은 제가 이렇게 하는 과정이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 같고, 어쨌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뭐 인맥이라든가 사이트라든가 자기 방법 같은 거를 잘 보여줬는데, 이런 과정들이 저도 없다 보니까 그냥 키워드 같은 거, 통계 같은 부분은 사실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걸 분석하는 과정을 저 혼자 다시 만들든 어 나중에 다모아라는 뭐 아니면 다른 프로그램 같은 걸 만들든 아니면은 그걸 돈 내고 이용을 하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부딪히고 싶은 거는 특별한 비용을 들지 않고 한번 해보고 싶은 거라서 해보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다라는 거. 그것 때문에 사실은 내가 왜 스트레스를 받나 고민하다 보니까 내가 이전에 알았던 경험과 이걸 가지고서 그냥 되게 쉽게 될 줄 알았는데 많이 변해버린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내 기억을 못하는 내 기억력의 어, 그 한계를 제가 어, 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냥 처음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시간이 많이 걸리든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직접 하루에 하나씩이든 늘리면서 두 개씩이든 상품 찾아가면서든 올리면서 습득해보고 그거를 반복 작업을 하면서 그 반복 작업을 이제 좀 최소화시켜주고 이런 부분은 홍준이님이랑 얘기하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아마 제가 말하는 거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그냥 자료로 남겨놓기 위해서 그냥 하는 거고요. 나중에 이걸 다 하다가 제가 했었던 과정을 어, 제 기준 정말로 아무것도 안 해봤던 사람들이 그냥 따라해서 벌 수 있는 그 과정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뭐 신사임당님도 그런 과정에서 이 영상들을 만들었다고 하지만 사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번도 그냥 쇼핑몰을 등록을 안 해보거나 그냥 이 영상만 보고서는 사실 그냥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신사임당님 영상이 안 좋거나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저는 기존에 경험이 있어서 이걸 보면서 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부딪혀 보니까 어, 디테일한 부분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사실 조금 받았어요. 지금에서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현재는 하루하루 제가 생각하고 하는 과정을 보여주면서 올려보고요. 나중에 따라하기 쉬운 과정은 나중에 한번 어, 정리해서 올려보려고 해요. 어쨌든 오늘은 그냥 주저리 저리저리 떠들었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